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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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시골 홈스쿨링의 윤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희가 지금 오늘 이렇게 여기에 아, 저녁 먹고 모인 이유는 어, 아이들이, 얘들이 지금 다 한국사 일 급, 이 급을 소유하고 있는 아이들인데요. 어, 얘들이 이제 일, 일 급, 이 급을 따는 그 비결 중에 하나가 어, 한국사 영화를 많이 본 게 도움이 많이 되었다고 저한테 얘기하거든요.
네.
맞나요?
예.
네.
아, 그래서 이런 이제 어, 한국사는 그 암기 과목으로 접근을 하면 되게 공부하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스토리로다가 시작을 하면은 훨씬 더 좀 재미있게 좀 한국사를 할 수가 있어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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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기억에 잘 남습니다.
<laughs> 아, 예, 예.
예.
막 서로 지금 이제 얘기하려는 의지가 불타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아, 오늘서부터 뭐 시간이 날 때마다 거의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어, 한국사 도움이 되었던 그 영화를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laughs> 어,
어, 즐거운 시간이 될 것 같나요?
네.
예.
아, 그래서 제목은 선생님이 이렇게 한번 정해봤어요. 어, 영화로 보는 한국사.
네.
네.
어, 그래서 오늘은 이제 한 명씩 한 명씩 어, 가장 이렇게 기억에 남는 영화가 다 있죠.
예.
네.
네.
아주 어떨 때는 막 울고, 어떨 때는 웃고, 어떨 때는 침 질질질 흘리고, 그리고 어떨 때는 보다가 자는 애 있죠.
아, 맞아요.
네.
보다가 자는 애 누구?
저요.
아, 우리 말고 다른 애들.
아,
<laughs>
예송이.
예.
매일 보다가.
서한이.
아, 저도, 아, 영화관에서 발- 볼 때는 이제 처음에는 막 의, 의욕이 차서 들어가서 보는데 좀 자는 경우가 많아요, 선생님들.
근데, 근데 저는 한국사 영화보다 영어 영화를 볼 때 더 잠이 잘 와요.
어. 아, 맞아. 모르는 거. 어, 머리 써야 되는 거.
네.
어.
그리고 약간 뭔가 포근한 영화 이런 걸 보면은 잠이 좀 잘 오는데 근데 막 일단 한국사 영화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뭐 내 이놈 막 이러면서 정말 큰
총을 쏘고.
어, 예, 예.
두두두두두두 막 이러니까.
아, 그래서 우리 이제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얘기해 볼까요?
네.
어, 그러면은 가운데 있는 승, 루시.
예.
루시는 어떤 영화가 제일 감동적이거나 제일 기억에 남거나 뭐 아니면 뭐 한국사 공부할 때 도움이 되거나 예, 어떤 거가 있을까요?
일단 저는 아이캔스피크.
아이캔스피크. 그건 선생님이 추천한 영화지.
네. 네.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래서 그게 이제 왜, 어, 그 감동을 줬는지 아니면 한국사에 어떤 도움이 됐는지.
음.
예.
네. 일단은 내용이 좀 웃음을 주면서도 약간 감동이 있고요. 그리고 약간 어, 막 약간 되게 위안부, 위안부에 관한 거거든요.
어, 맞아, 맞아.
근데 위안부에 관한 거면은 약간 그런 장면들이 나올 수 있잖아요.
예.
근데 그런 장면 한 개도 없고, 그러면서 약간, 그니까 되게 저희를 화나게 하면서 나중에는 뭔가 결말이 되게,
음,
시원시원.
네.
그리고 배우, 여자 배우분이 남은희
나문희
남은이,
배, 네,
선생님.
네,
음,
그래가지고 되게 웃겨요.
네.
어.
말투가 되게 시원시원하시고.
그리고 니들 내가, 내가 옆에서 얼핏 들은 얘기는 거기 남주인공의
아,
잘생겼어요! 이재훈!
맞아, 맞아. 선생님 요새 이재훈의 모범택시 보는데 가끔
이제
아,
시간 날 때마다 보는데 그것도 짱이야. 어.
잘생겼습니다.
써요.
그러면 이제 위안부, 그거는 이제 시사적인 문제도 많고 우리가 위안부 문제는 정확하게 좀 알고 넘어가야 되는 그런 부분이 맞는데 그 영화에서 그 일제시대의 뭐 배경이나 그 위안부에 대한 그, 음, 다루는 그런 주제, 어, 그러면서 이제 감동적인 부분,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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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게 이제 많이 차지해서 기억이 남는다는 거죠.
네, 재밌으면서도 감동적이어가지고 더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예. 어, 그리고 위안부 문제 그 한국사로 했을 때 좀 그 부분에서 흐름에서 잘 이해 안 갔었었죠.
네, 뭔 내용인지 약간 이해가 잘 안 가는데 영화를 보니까 이해가 더 잘 됐습니다.
어, 음, 아, 그렇군요.
네.
항상 항상 뭔가 재미를 느끼면 뭔가 더 외워지는데 영화 영화가 이제 스토리고 이제 구현 제대로 하니까 재밌으니까 더 잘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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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선생님이 궁금한 게 영화를 보면은 보기 전에 그 한국사를 그 한국사의 어느 시대에 해당하는지 어, 찾아보나요?
그리고, 네, 찾아,
예,
아니면 영화가 끝나고 찾아보나요?
끝나고
응,
끝, 끝나고 찾아보는 거
찾아보기도 하고,
음,
하는데 앞에서 보기 전에 찾아보는 게 더 효율적이에요.
네, 그리고 그, 부, 그 공부를 할 때 그 영화에 관한 걸 보면 그 영화 장면이 떠올라요.
음,
네.
예, 이해가 잘 돼요.
아, 아, 맞아, 맞아. 아, 그래서 이제, 어, 영화로 보는 한국사 토크에서 이제 첫 번째로 승아가 I can speak, 어, 감동적이었고, 어, 위안부 일제시대 그 공부하는데 많이 도움이 됐다는 얘기죠.
네.
네.
예.
네, 근데 책으로 공부하면은 지루하잖아요.
예.
근데 영화는 집중해서 보게
그렇지.
네.
되니까 더 머리에 잘 들어옵니다.
네.
어, 그리고 그게 동기부여가 돼갖고, 이제 끝나면은, 어, 책을 그 앞뒤 내용을 보면서 그 배경을 한 번 더 보게 되는 그런 게 하는 식으로 했, 했다는 얘기죠.
네,
네.
예.
그리고 저희가 어떨 때는 영화를 보고 나서 동경쌤이 핵심 부분만
아, 독후감.
음.
아,
퀴즈를 내주셔가지고 한번,
아,
네, 퀴즈 해가지고 플러스도 받고
예.
네, 그래가지고
해요.
아,
그런 그 예.
더 집중을 해서,
아, 맞아. 이거 한국사에 대한 되게 중요한 팁이다.
네,
어, 팁, 어, 퀴즈.
그게 그게 동경쌤이 그때 플러스 플러스를 엄청 많이 주셔가지고
어.
백씩 주시고.
오, 그런 사실이 있었구나. 선생님은 잘 몰랐지.
그래서
쌤 충주
어,
만약에,
계실 때.
어, 충주 계실 때 있었던 일이구나.
네,
아, 어쩐지 한국사를 동경 선생님 하면은 이렇게 좀 실력이 올라가는 그런 거를 내가 좀 느꼈지.
음, 항상
<laughs>
아,
항상 윤쌤 충주 가시면 동경쌤이 영화 보여주실 때 무조건 한국사 영화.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좋은 일이야.
가끔씩. 네.
예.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한국사 엄청 어려운데 그 영어가, 아, 영어가 도움이 된 게 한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 몇 프로?
한 사십, 오십, 오십
어, 대충 반?
<gasps> Oh my god.
퍼센트.
그 정도야?
근데 은근 많이 돼. 왜냐면 시험 풀 때도
그만.
오,
그 문제를 풀려고 하면 영화 장면 이게 자동적으로 생각이 나가지고.
어,
그리고 영화 이제 끝자락 보면은 야, 한국사 영화 같은 경우에는
음,
아, 맞아요.
뭐 실제 사진 같은 거 나오잖아요.
사진 같은 거 나와요.
어,
그 사진이 똑같이 나와요.
맞아요.
와,
그리고 뭔가 그리고 뭔가 그 장소 있잖아요. 영화에서 나오는 장소.
어,
근데 만약에 그게 책에는 안 나오는 장소도 많단 말이에요.
네.
그렇지.
근데 그게 시험에 나와요.
근데 그 문제에 나오면은 바로 아 이거다 하고 풀 수 있어요.
아, 아니, 선생님이 이거를 이제 영화 한국사 영화를 추천을 선생님이 먼저 했잖아.
예.
네.
예.
근데 그렇게까지 도움이 되는 줄은 오늘 처음 알았네, 진짜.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까지, 그러니까 뭐 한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이랬는데, 아, 생각보다.
네.
그래서 이제 그러면은 이렇게 도움이 많이 됐으면 그 동생들도 그렇게 시켜야 되겠다. 그치?
네.
네.
예.
어, 그리고 니들이 할 때 영화 보면은 항상 니들이 조금 설명을 해줘.
네.
네.
그러면 애들이 좀 보는 눈이 조금 더 틀려지니까.
네.
예.
어, 어,
아, 그리고 저는 영화 볼 때 시대 같은 거 모르거나 할 때는 인물 같은 거 모르면 다 승아한테 물어봤거든요.
<laughs>
어.
그러니까 그게 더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아, 아니면 책을 읽으면 더 좋겠고, 그치?
네.
네.
그래서 한국 그 뭐냐
와, 대박이다, 대박, 진짜.
이제 해리포터 같은 경우에도 책 읽고 영화 보잖아요.
어, 예,
그래 그거랑 똑같이 한국사도 책 읽고 영화 보는 게 재밌어요.
어. 어, 그러니까 뭐 읽고 보는 경우도 있고, 보고 다시 찾아보는 경우도 있고,
네.
네.
둘 다 다 도움이 된다
예.
그리고
이거지?
네.
한국사 공부 끝난 뒤에도 보면은 다시 기억나요.
어,
그거 보면. 그래서 현주한테
네.
어,
설명해주면서도 다시 기억나가지고.
와,
그리고 저희가 할 때는 이제 영화 보고 난 후에 독 이제 독후감 쓰니까
아, 맞아요. 독후감도 저번에 한번 썼어가지고.
어, 어, 맞아, 맞아.
집중 플러스 집중.
아니, 근데 니들 오늘 왜 이렇게 말을 잘해? 와, 난 니들이 이렇게 말을 잘했는지 몰랐네? 와, 오늘 새삼스럽네? 일단 선생, 선생님 오늘 두 가지 깨달았어.
<laughs>
하나는 니들이 말을 잘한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뭐냐면 한국사 영어가 이렇게 도움이 됐다는 거. 오늘 두 가지 사실을 알게 되었네? 야, 선생님 이거 인터뷰 너무 잘 시작한 것 같다.
<laughs>
아니,
예.
네.
선생님도 이런 거 니들 얘기 통해서 우리가 이런 얘기, 시험 후담을 얘기할 겨를이 없었잖아. 그치?
네.
예.
근데 니들한테 이런 얘기를 듣는 게 선생님도 어, 되게 좋은 시간인 것 같아. 그리고 니들 동생들한테 이 노하우를 또 전수할 수 있는 그런 팁이 된 거고.
네.
어, 오늘 너무 이거 잘 시작한 것 같아. 와, 그러면 일단 이제 승하하고 이 탄은 우리가 좀 쉬었다가 할까요?
예.
네.
어, 오늘 너무 좋았습니다. 아주 감동적이었습니다. 이 선생님이 아이캔스피크가 감동적인 게 아니라 너희들 얘기하는 그, 그 내용이 감동적이었습니다.
<laughs>
선생님은. 예, 그러면 오늘 끊고 좀 이따가 다시 뵐게요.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